화제작 펠월드. 요 얘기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펠월드가 정면 승부 분위기입니다. 왜 닌텐도가 빡치냐? 얼마 전에 이제 지식백과 이제 성혜영 영상에서 보면 리스펙 관련 얘기도 좀 했는데, 만약에 리스펙를 어느 정도 했다고 하더라도 닌텐도는 걸었겠구나라는 생각은 들어요. 왜냐하면 이 안을 내가 훑어봤는데 얘네들의 IP화라는 게 어느 부분에서 무섭냐. 포켓몬의 디자인을 좀 따랐다고 하잖아. 그러니까 표절로 걸라 그러면 표절인지 아닌지는 정확하게 얘기는 할 수 없는데, 모티브가 그쪽에 있는 애들이 있으니까 얘네들을 데포르메화 해가지고 굿즈를 내면 이게 피카츄인지 이 동네에 있는 번개쟁이 개인지 알기가 어려울 것이다. 캐릭터 상품 같은 거에서 캐리어에 보통 약간 노란색의 번개 문양 넣고 이러면 피카츄구나 하고 끝나는데, 펠월드라고 해도 우리 건데요? 이런 식으로 건다는 거지. 그래서 얘네들이 어떤 스탠스를 취하고 했건 간에 IP화로 왔을 때는 무조건 닌텐도는 걸었겠네라는 생각이 들고, 얘네들은 정말 적극적으로 IP화를 노린다라고 생각이 든 게, 이 안에 있는 부스를 봤는데 귀엽고 이쁘게 잘 꾸며놨어요. 요런 거 좋아하는 사람들을 먹고 싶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얘네들의 떴던 또 특징 중에 하나가 뭡니까? 포켓몬이랑 다르게 좀 성인 지향적이거든. 도축하고 총 쏘고 그런 게 있단 말이야, 얘네들이. 그러다 보니까 그 부분을 노리고 부스를 꾸몄구나 하는 게 보이더라. 부스를 이런 식으로 꾸며놨어요. 근데 어쨌든 얘네들은 뺄 생각은 없는 것 같아. 포켓페어 부스를 보고 <laughs> 느낀 거는 얘네들은 갖다 박을 생각이구나. 2024년 9월 19일 날 공식 자료를 통해 이제 알려졌습니다. 포켓페어에 대한 특허 침해 소송을 제기했다. 이 얘기가 나오자마자 말이 나오던 게 이거 옛날에 하얀 고양이 프로젝트 사건과 비슷하지 않냐? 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뿌니콘이라는 모니터 터치해가지고 컨트롤하는 방식에 대한 걸로 문제가 돼가지고 지금은 이제 정리가 된 사건인데, 하얀 고양이 프로젝트 때도 닌텐도가 고소를 했을 때 초반 여론은 닌텐도에 좀 안 좋은 여론이 많았습니다. 니들 또 이거 별것도 아닌 걸로 거냐라는 <laughs> 이런 거겠죠. 이게 나중에 다 뒤집혔습니다. 재판 과정 내에서 어떤 게 특허권 침해 소송이 있었고 하얀 고양이 프로젝트 게임을 만든 회사에서 뭘 했는지가 밝혀지면서 아, 이건 특허권으로 쳐맞아야 된다가 됐는데, 이번은 조금 다른 게 뭐냐면 왜 게임이 나왔을 때 안 걸고 지금 걸지? 라는 의문들이 많이 올라오죠. 제일 설득력 있게 올라오고 있는 게 펠월드를 IP화 하려고 한다 라는 겁니다. 2004년 7월에 펠월드 엔터테인먼트라는 걸 만듭니다. 펠월드의 라이센스를 관리하는 기업인데 소니 뮤직 엔터테인먼트랑 애니플렉스 등등이 이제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2024년 9월 14일 기준으로 또 이제 기사를 살펴보면 크래프톤이 펍지 스튜디오 산하에 팰월드 모바일 제작팀을 꾸리고 테크니컬 디렉터를 비롯한 개발진 구인에 나섰다. 기사가 또 올라오거든요. 확실히 팰월드를 IP화 하는구나라는 움직임을 보고 닌텐도가 건 게 아닌가 하는 게 현재 중론입니다. 하얀 고양이 프로젝트는 뭘로 얻어맞았냐 하는 걸 좀 얘기를 해보면 이 게임부터 한번 알아봅시다. 한국은 2014년 7월부터 서비스를 시작을 해서 2019년 10월에 서비스가 종료됐습니다. 어떤 일이 있었냐. 2018년 1월 닌텐도 측에서 소송을 걸었다고 코로프라에서 발표를 합니다. 2020년 2월쯤에 게임 조작 방법 변경 공지를 올립니다. 2021년 4월에는 닌텐도 측에서 보상금을 올립니다. 49억 5천만 원에서 96억 9,900만 원으로. 2021년 8월에 소송을 취하를 하면서 이 일은 이제 정리가 됩니다. 근데 이제 2024년 10주년 관련된 여러 공지에서 소송에 문제가 됐던 뿌니콘 조작 선택 가능 관련된 공지가 또 올라와요. 재판 과정에서 걸었던 게 보면은 일본 쪽 특허권 5개가 걸려 있는데 마지막 기사에는 또 하나 더 추가가 돼가지고 6개더라고요. 대표적으로는 다 5개를 얘기를 하던데. 근데 이제 그 5개가 뭐냐면 그 중에 사람들이 이제 가장 크게 보고 있는 게 터치 스크린 관련입니다. 왜 터치 스크린 관련되냐. 이게 코로프라라는 이게 공식 채널이거든요. 여기에 뿌니콘 조작 방법이라고 해가지고 올려놓은 게 있어요. 근데 그 당시 이제 여러 가지 자료를 통해서 예측한 바로는 얘네들이 이걸 등록해가지고 이 특허권을 바탕으로 다른 게임을 공격을 했을 것이다 를 가장 크게 추측을 하고 있죠. 그래서 닌텐도가 아니 터치 스크린 관련된 특허는 우리가 갖고 있는데 조금 다르게 등록을 해가지고 다른 회사를 때린다고? 그러면 <laughs> 우리가 우리 특허로 너희를 때리겠다. 이런 분위기로 흘러간 사건이라는 거지. 어쨌든 결론은 33억엔 합의로 끝난 사건이다. 얘네들 같은 경우는 구체적으로 맞을 게 있어가지고 이거는 특허권으로 때리는 게 맞다라는 분위기였어요. 오늘 올라온 거에 관해서는 주된 내용이 특허권보다는 IP 관련해가지고 얘네들이 때릴 수 있는 방법으로 특허권을 선택한 게 아니냐. 물론 그 특허권도 이제 까고 보면은 특허권을 굉장히 크게 침해해가지고 팰월드가 잘못했다라고 나올 수 있는데 현재 여론이 글로벌 반응 중에 대다수는 이겁니다. 내 그럴 줄 알았다. 고소 언제 하나 했다. 이게 제일 많은데 내 그럴 줄 알았다를 제외하면은 얘네 또 별거 아닌 걸로 괴롭히네라는 식의 글이 많이 올라옵니다. 펠월드는 충분히 맞을 만큼 베꼈다라는 의견도 있긴 한데 닌텐도 특허권에 관련된 비판이 많아요. 일본 특허 같은 경우에 별게 다 있어요. 좀 과장을 보태면 앞으로 가는 버튼을 누르면 앞으로 간다도 특허 등록이. 그러니까 사람들이 여기에 되게 반발을 느끼는 거야. 뭐 이런 것까지 해가지고 다른 쪽에 태클을 걸 수 있게 하냐, 이런 게 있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싫어하는 사람들이 꽤 있다. 우리나라는 아마 이쪽이 좀 많지 않을까 싶습니다. 최근에. 그러다 보니까 이쪽이 좀 많을 거라고 생각은 드는데, 방금 얘기했다시피 특허권으로 장난질 치던 애를 특허로 때리는 거야. 사람들도 응원하고 법정에서도 판단 기준이 쉽게 설 수 있겠지만, 겉으로 보이기에 IP 싸움인데 무기를 특허권을 들고 왔네라고 보이게 되면은 결과는 좀 알기 어려울 수 있죠. 그래서 좀 궁금은 합니다. IP 확장은 좀 그렇지 않냐라는 의견도 있잖아요. 지금 채팅방만 보더라도 올라오듯이. 하지만 결과는 천천히 좀 보면 될 것이고, 결과 기다리다 보면은 공판 내용에 따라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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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로 걸었다, 이런 이런 걸로 걸렸다, 뭐 이런 게 이제 계속 이제 나올 거 아닙니까? 이제 그걸 보면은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계속 썰만 올라오고 있습니다. 뭘로 걸었는지는 모르지만은 방금 얘기한 이제사 고소를 왜 거냐 하는 거에 대해서는 본격적인 IP화는 못 참겠다 하고 걸은 거 아닌가. IP화가 의미가 크냐고요? 그냥 단타로 그냥 딱 하고 가면은 그래 뭐 게임업계 발전이건 뭐건 대의명분해도 이럴 수 있는데, 포켓몬이라는 IP는요 닌텐도에게 엄청나게 큰 IP예요. 포켓몬 IP랑 경쟁하겠다고 뭐가 나온다고 굉장히 거슬리는 걸 수도 있어, 닌텐도한테. 정확하게는 이제 모른다는 거죠. 아까 얘기한 하얀 고양이 프로젝트 사건에도 구체적으로 어떻게 됐다라는 거는 발표를 안 했었고, 과정이라든지 공판 내용 가지고 사람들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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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측을 했던 거고, 이번 같은 경우에도 이제 공판 내용에 따라 가지고 추측을 하겠죠? 펠월드 입장문 나왔다고요? 뭐라고? <laughs> 자, 45분 전에 올라온 게 있습니다. 45분 전에 올라온 게 있어요. 뭐 소송이 제기가 되었습니다. 저희는 이 소송에 대한 통지를 받았다. 특허 침해 청구에 대한 적절한 법적 절차와 조사를 시작할 것이다. 현재로서는 저희가 침해 혐의를 받고 있는 구체적인 특허에 대해 알지 못한다. 포켓페어는 도쿄 본사를 둔 소규모 인디게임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뭐 대충은 여기까지는 뭐 보자면은 아 이런 소송이 들어왔는데 구체적인 내용은 모르겠다. 이 아래쪽에 봤을 때는 아니 저희는 <laughs> 인디게임 회사고 그냥 열심히 게임을 만들 뿐입니다. 쓱 읽어봤을 때는 그런 느낌이네요. 그리고 얘네들도 진지하게 소송 안 들어올 거라고 생각 안 하고 있었지 않을까? 아마 닌텐도에서 걸 텐데 왜 아직까지 안 걸지 이러고 생각하고 있었을 수 있어.
막상 일 나오면은 아, 우리 소규모 회사입니다. 인디 전체라고 하지 마라. 소니라나 마이크로소프트란가 제휴한 다음에 아니 씨발 졸라 큰 일을 하고 있으면서 아니 뭐 문제가 생기면 아 우리 인디입니다 그러지 마라. 이런 일은 예상하고 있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니네 뭐 다 준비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한다. 내가 이것저것 보고 느낀 게 일본에서 반반 정도 나오면 굉장히 안 좋은 걸 거거든요. 트위터에서 반반이라고 보일 정도로 나왔다는 거는 어딘가에서는 대형 화제가 나오고 있다는 거. 펠월드 EN은 과연 반응이 어땠을까? 여기는 <laughs> 좀 많이 우호적. 댓글이 300개가 달렸어요. 저쪽보다도 댓글이 많이 달린 느낌이고요. 여러분의 제품은 그들이 10년 이상 만들어 온 것보다 낫습니다. 그 서양권 분위기 중에 재밌으면 장땡 분위기가 굉장히 크다고 들었거든요. 지금 보시면 일본 댓글이랑 차이가 느껴지는 게 많이 응원하는? 이번에 다 비꼬는 거는 닌텐도는 닌텐도답게 한다. 포켓몬보다 더 나은 게임을 만들면 참을 수 없다. 근데 제가 이번에 이거 쓱 찾아보고 느낀 점은 찾을 게 없어. 이번 같은 경우에도 소를 넣었지만 펠월드 쪽에서 입장문에도 고소는 들어왔는데 구체적으로 뭔지 모른다 이래 돼 있고, 우리가 현재 알 수 있는 거는 다 추측일 겁니다. 추측 외에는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 정도고, 이제 보기만 하면 된다. 나올 만큼은 나왔고 4200만입니다. 지금 4200만이고 그냥 펠월드 쪽에 적대적이야 이제. 그 이유가 도쿄 소재의 인디 그 부분이 제일 큰 것 같습니다. 그 부분에서 사람들이 엄청 짜쳤나봐. 도쿄 소재의 인디 뭐냐 니들? 이제 EN 쪽으로 가가지고 이쪽 보면은 반대입니다. 여기 이제 조회수가 500만이고 여기 이제 서양권 댓글이 달리는데 여기는 주된 내용이 뭐냐? 닌텐도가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특허권으로 괜히 작은 회사 괴롭힌다. 그리고 이 분위기의 이유가 되는 게 우리나라는 닥닥대 한번 본 적이 있죠. 그냥 게임이 재밌으면 오케이라는 분위기도 어느 정도 존재하고, 이 사람들 입장에서 닌텐도를 싫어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쓰잘데기 없는 것까지 다 특허권으로 해가지고 많이 들고 있고 이걸 통해서 견제하는 듯한 분위기가 난다. 말을 많이 해요. 거기에 하나 더 추가하면 니들 게임 같이 만들잖아. 니네들이 게임 못 만든다고 게임 잘 만드는 회사 갈구는 거 아님? 이런 식의 분위기 또 그렇게 가고 있다. 분위기가 완전 갈렸습니다. 동서양이 이렇게 갈렸어요. 재밌더라.